예술인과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고 만들어가는 문화축제 트렁크 책축제가 오는 5월 4일부터 개최됩니다. 올해로 두 번째를 맞이한 트렁크 책축제는 책 속 상상이 펼쳐지는 곳 경의선 책거리라는 주제로 시민들에게 따뜻한 문화공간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제2회 트렁크 책 축제가 오는 4일부터 6일까지 3일간 경의선 책거리 일대에서 진행됩니다. 마포구가 주최하고 한국출판협동조합이 주관하는 이번 축제는 가정의 달을 맞이해 더욱 다양한 프로그램을 선보이는데요. 이번 축제는 시민과 작가, 예술, 문화인들이 한데 어우러져 책을 매개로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준비돼 있습니다. 특히 가정의 달을 맞이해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도 선보일 예정인데요. 어린이들을 위한 인형극을 비롯해 시민합창단이 참여하는 책거리 버스킹, 소장도서를 직접 사고 팔 수 있는 북마켓 등 다양한 기획 전시들이 준비됐습니다. 이번 축제를 통해 사랑하는 사람과 책을 매개로 다양한 추억을 만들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